미분의 방정식과 부등식에서의 활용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첫 번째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이렇게 나옵니다. 우선 문제를 아, 어, 내용을 잠깐 보니까 바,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실근의 개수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양쪽으로 쪼개요. 자, 요거랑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쪼개서 좌우를 같이 본다. 이걸 y는 뭐로 봐? 에프엑스로 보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y는 영 이렇게 두 가지로 보는 거야. 그랬을 때 y는 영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 곧 의미로 x축을 의미해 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보면 자, 요거의 실근의 개수는 이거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하고 x축, 아까는 요거 말한 거죠. 요거 요거와의 뭘 가지고 한다? 자, 교점의 개수와 같은 거야. 실근의 개수는 써줄게요. 교점의 뭐와 같다? 개수와 똑같다. 이렇게. 그래서 자, 오른쪽에 있는 요 그림을 보다시피 요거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x축이 이렇게 돼 있을 때 교점이 여기 여기 이렇게 만나지, 그지? 그랬을 때 요 세 개가 뭐가 돼? 자, 그 방정식의 실근이 되는 겁니다. 자, 요런 방정식의 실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는 영의 실근은 요 교점 요거들의 각각 x좌표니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요 세 개가 실근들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는 지엑스 요거의 실근의 개수도 좌우를 쪼개서 각각 요 놈을 y는 에프엑스, 요 놈을 y는 지엑스라고 했을 때 각각 그래프에 마찬가지로 뭘 가지고 이야기를 해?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 자, 요거것이 곧 방정식의 뭐가 된다? 해가 된다. 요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오른쪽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어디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죠. 그랬을 때 각각 x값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가 있지? 얘네들이 뭐다? 에프엑스는 지엑스의 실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를 써가지고 실근의 x좌표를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오른쪽을 한번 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얘를 보면 다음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해봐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요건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그래프를 우리가 앞에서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공부를 많이 했었지. 자, 그래프를 가지고 해줘야 됩니다.
왼쪽 거부터 먼저 할게요. 자, 요놈의 실근의 개수를 구해보려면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는 얘를 y는 뭐로 본다? 에프엑스로 보고 이것도 y는 영이라고 본다면은 곧 아까도 써줬듯이 요게 뭐야? 요게 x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놈의 뭘 생각해줘야 돼? 이거의 그래프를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왼쪽 거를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각각 미분을 열심히 해볼게요. 그럼 y prime은 이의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자, y prime이 영이 되려면은 이의 x가 이가 돼서 따라서 x는 얼마가 돼? 엘엔 이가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요걸 가지고 또 증감표를 그려줘야겠네요. 증감표를 오른쪽에다 그릴게. 자, 증감표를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x, f prime x, fx 해놓고 그 다음 보면은 정의역은 모든 실수가 될 것 같으니까 여기다 콩콩콩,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엘엔 이, 그 다음에 콩콩콩. 자, 도함수가 영이 됐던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여기서 엘엔 이보다 큰 값이면 얘는 양수가 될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오른쪽이 양수가 되고 작으면 음수가 되겠지. 그래서 감소했다가 뭐가 돼? 증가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좌극한과 우극한도 필요해요. 보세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의 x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거에 이제 극한값을 생각을 해주면은 얘는 이제 뭐가 될 거냐면은 우선은 보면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넣으면은 요 전체는 뭐가 돼? 요 전체는 요 전체는 플러스 무한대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지수함수 같은 경우는 요거 이의 x를 보면은 이의 x는 어차피 영보다는 크잖아, 그치? 그러니까 전체는 무한대 뭐 빼기 삼 해도 전체는 플러스 무한대가 되는 거 상상을 해줘야 되고, 마찬가지로 limit x가 그냥 플러스 무한대로 갔을 때 이의 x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건 또 어떻게 될 거냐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또 한번 잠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앞에 있는 이의 x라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상상하면은 영일 때 일 대 그래프 이렇게 올라갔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요놈, 요놈의 그래프는 <coughs> y절편이 마이너스 삼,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돼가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라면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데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게 뭐야? 이게 지수함수지, 그지? 요게 지수함수의 변화량이 요 다항함수의 변화량보다, 다항함수의 변화량보다 훨씬 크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것도 좀 막무가내처럼 보이죠. 이게 엄청 많이 커지는 거야. 얘는 좀 점점 작아지는 게 좀 작고, 그래서 요, 커, 요 차이가 엄청 커지기 때문에 무한대로 보내면 요것도 무한대로 발산하겠다라고 이제 상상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걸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이게 문제가 좀 말이 좀 길어지네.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보고 여기가 이제 엘엔 이라고 했을 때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 되는 거고, 그럼 엘엔 이일 때 요 놈을 원함수 여기다 넣어줘야겠지. 자, 요건 함수값을 찾기 위해서 넣어주면은 얼마가 되냐? 자, 여기는 이에 ln 얼마야? 엘엔 이 빼기 이에 자, 엘엔 이 빼기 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어차피 요 놈이 얼마가 돼? 요 놈이 이지, 이. 이. 그래서 함수값을 계산하면은 여기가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엘엔 이 이렇게 이제 함수값을 구할 수 있겠다. 그럼 얘가 이제 딱 봐도 이거 뭐야? 음수잖아, 음수. 그래서 여기 정도가 마이너스 엘엔 이, 어, 아이고, 여기가 아니네. 자, 이거 다시 한번 쓸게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엘엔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가 이제 극소가 되는 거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겠다라는 걸 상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어, 요거 내려왔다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왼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이렇게 하면 플러스 무한대, 이렇게 해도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 이야기했잖아. 자, 핵심은 그렇게 했더니 만나는 점이 뭐야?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몇 개? 두 개 생기지, 그지? 그래서 요 실근의 개수 몇 개다? 두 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실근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오른쪽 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 돼요. 요것도. 자, 오른쪽 것도 간단하게 이야기 해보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를 얘를 어, 어떻게? 아까 y는 에프엑스 꼴로 바꾸기 위해서 얘를 x 빼기 코사인 x는 영 이렇게 이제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은 요게 에프엑스가 되고 이게 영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놈을, 왼쪽 놈을 에프엑스라고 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생략을 할게. 그 다음에 자, 부등식과 미분 이렇게 나오는데 요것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모든 실수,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부등식을 이야기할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성립하려면 자, 왼쪽에 있는 에프엑스의 무슨 값이 가장 작은 최소값을 봐야겠죠. 가장, 가장 작은 최소값. 자, 최소값이 이거의 최소값이 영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은 항상 얘는 성립한다고 말할 수가 있겠지. 오른쪽 그림 봐봐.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 그지? 그럼 이게 최소값이지. 최소값이 x축보다 더 위에 있으니까 이 에프엑스는 항상 요거, 이게 y는 영이지? 그럼 에프엑스는 영보다 항상 어떻다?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 그죠? 근데 는이 들어있으면 뭐 접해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오른쪽이 영이 아니고 어떤 상수로 되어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이것도 똑같아. 에프엑스가 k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게 성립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는 에프엑스의 무슨 값? 최소값.
자, 요것이 뭐보다는 k보다는 크거나 같거나 또는 이놈 왼쪽으로 넘겨서 이런 꼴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얘가 왼쪽으로 뿅 넘어가면 좌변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되겠지, 그지? 그럼 이 전체의 무슨 값이? 이거의 최소값 자체가 뭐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를 넘겨서 이렇게 심플하게 정리해 주는 게 더 편할 때도 있어요. 그냥 해도 되고. 자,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또 오른쪽에 예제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조금 한참 걸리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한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보세요. 자, 방정식 요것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고 싶다. 그럼 얘네들은 그래프를 예쁘게 그려야 돼. 근데 보니까 여기 K가 여기에 혼자 띵그러니 있잖아. 그지? 아, 여기에 껴있지. 그 얘를 한쪽으로 넘겨가지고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양 K는 어차피 K는 영이 안 돼. K가 영 돼버리면 영은 일이다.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우선, 우선 여기서 K는 영이 아닌 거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양변을 K로 나눠 볼게요. 그래서 얘를 x제곱에 이의 마이너스 x는 k분의 일 이렇게 이제 쪼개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거랑 요거의 각각 그래프를 생각을 할 거야. 얘를 y는 y는이라고 하지 말고 얘를 세련되게 에프엑스라고 하자. 아이고, 얘를 에프엑스는 요거의 그래프, 또 얘도 뭐 지엑스는 요거, 이렇게 각각 두 개 요거랑 요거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상상을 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왼쪽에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제 달려보면은 에프프라임엑스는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요것도 그냥 선생님이 컨닝을 할게. 요걸 정리해가지고 해보면은 x에 자, 이 마이너스 x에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미분이 돼요. 그럼 도함수가 도함수가 영이 되는 게 x는 영 또는 얼마? x는 이 이렇게 이제 각각 두 개를 구할 수가 있어요. 해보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이제 또 증감표를 그려줍니다. 증감표를 그려주는 거에 앞서서 얘를 또 좌극한과 우극한이 또 필요해. 그래프를 이제 정확하게 그려야지만이 만나는 개수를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 극한도 보자. 그럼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아까 x의 제곱 이의 마이너스 x 요걸 이제 상상을 해볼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x가 무한대로 하니까 얘도 무한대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무한대로 가면은 이건 어차피 뭐가 돼? 이것도 무한대가 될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가 된다? 아니다. 자, 요거 한번 잠깐 볼게요. 요거의 그래프를 상상을 해보면은 얘는 어디로 가냐? 무한대가 아니고 영이네. 얘가. 얘는 영으로 가까이 가네. 그치? 이렇게 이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지수함수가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게 y는 이의 x가 되는데 x가 무한대로 가면 여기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 이쪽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자, 요거의 극한값은 뭐가 된다? 얘는 영이 되네. 그리고 얘는 이제 무한대가 되니까 무한대 곱하기 영이면은 영이라고 해야겠죠? 이렇게. 자, 그럼 이번에는 limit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볼게요. 그럼 x제곱에 이의 마이너스 x 해주면은 이제는 이제 얘가 이제 얘가 플러스 무한대 되고 얘도 어차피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플러스 무한대가 되겠지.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에서 전체는 무한대로 발산하겠다라고 상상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열심히 증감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감표를 그려보면은 여기도 x, f prime x, fx. 자, 정역이 모든 실수였으니까 콩콩콩, 그 다음에 너 영, 그 다음에 한 번 더 콩콩콩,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콩콩콩까지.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 자, 각각 함수값이, 아니, 그 도함수값이 여기가 영이 됐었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요 놈들을, 요, 요 범위, 요걸, 요거를 어디서, 어딨냐? 요 놈 있지? 아니, 어디냐? 도함수 구한 게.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에서 보면 얘는 양수니까 어차피 영보다 작은 수면은 음수, 양수에서 전체 음수가 되겠네. 자, 음수, 양수, 음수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감소, 증가, 감소가 되고, 그 다음에 빠르게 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원함수 여기다 넣어서 함수값을 계산해 보면은요, 이게 영 되고 얼마, 얘가 이의 제곱분의 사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다 했어. 이걸 이제 증감표를 이제, 아, 증감표라네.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는 거야. 영일 때 영, 요점 지나고, 그 다음에 이일 때, 이일 때 여기가 이제 이의 제곱분의 사 이렇게 이제 되는 거지. 그 다음에 그래프의 느낌 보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는 플러스 무한대로 증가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영이 가까이 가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했다가 여기 봐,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그래프 다시 그려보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그래프가 되겠다라는 상상을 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요게 이제 요거고, 그 다음 보면 이제 옆으로 찡 거놓고 이제 요게 뭐야? 요게 요게 y는 k분의 x가 아니고 k분의 일이죠. 왜 x가 왜 나와? 자, 일. 자, 요게 이제 아까 요 놈의 이제 그래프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그랬을 때 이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선생님이 여기 거놓은 거는 몇 개의 실근이야? 세 개잖아, 그지? 그럼 하나의 실근을 가지려면 어, 값이 어떻게 돼? 이렇게 있어야겠다. 이렇게. 그죠? 요게, 어? 요게 이제 y는 k분의 일. 이 y가, y가 이게 아까 지엑스를 의미한 겁니다. 요놈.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있어야지 하나의 교점만 생기잖아. 그래서 뭐보다는 요거보다는 위에 있어야겠네. 그럼 결론적으로 말아야, 말을 해보면 k분의 일이 이의 제곱분의 사보다는 어때야 돼? 커야지만이 되겠지. 만약에 요게 그냥 요게 는이 돼버리면 이렇게 되면 교점이 몇 개야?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생기는 거잖아. 그죠? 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얘는 위에 있어야 되는 k는 영보다는 크다는 것도 먼저 확인해 줘야 돼. k는 영보다 당연히 커야겠지. 그리고 요거를 이제 요 놈을 풀기 위해서는 k도 양수고 여기도 양수니까 역수를 취하면은 k 되고 사분의 이 제곱 되고 역수 취하면 이제 부등호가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하고 뭐 요거랑 요거의 이제 공통 범위로서 조건을 만족하는 k 값의 범위는 k는 영보다는 크면서 사분의 이의 제곱보다는 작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됐죠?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또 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요거가 성립하도록 하는 거도 보면은 자, 얘를 또 이렇게 넘기는 거야. 그럼 넘겨서 왼쪽에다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만들어 놓고 그놈의 무슨 값이 최소값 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자, 이것도 뭐 요거 오른쪽 그림 보이지? 아, 음, 뭐 그런 겁니다. 이것도 예제로 보면 되고, 아까 했나? 아까 요, 요거, 요거 얘기한 거죠. 요거. 요게 여기에 있었네. 요, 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모든 실수, 어, 그치? 응. 자, 이번에는 모든 실수 엑스원하고 엑스투가 있어요. 그때, 그때 이제 각각 함수값을 넣었을 때도 이게 항상 큰 거를 성립하도록 하고 싶다. 가끔 함수가 다르네, 그죠? 요게 이제 에프엑스라는 함수랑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을 텐데 어떤 임의의 숫자 어떤 거 엑스원, 엑스투를 넣더라도 F와, F가 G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게 성립하기 위해서는 우선 에프엑스의 무슨 값? 이거에 당연히 최소값이 되겠지. 에프엑스의 최소값 하고 그 다음에 지엑스의 무슨 값? 이거의 최대값을 비교했을 때 항상 왼쪽이 더 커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각각 따로따로 봤을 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뭐 오른쪽에 이렇게 있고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했을 때 x가 어떤 수가 있더라 하더라도 얘가 얘보다 어떻다는 얘기야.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무조건 요거의 최소값하고 요거의 최대값 봤을 때 얘가 얘보다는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또 또 또 요것도 볼게요. 열린 구간 A부터 B에서 자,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는 크고 싶답니다. 자, 그랬을 때 어, 뭐 그렇대. 그러면은 그 값이 존재할 때는 에프엑스의 무슨 값이? 최소값이 되겠죠? 최소값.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되겠죠? 여기 요거, 요 그림, 요 그림, 요거, 요거 보면은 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 요렇게 있는데 이게 항상 영보다는 커야 된다. 그럼 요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증가함수일 때, 요 느낌을 봐야 돼. 요 느낌. 자, 증가함수일 때는 이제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지? 증가함수일 때 항상 영보다 크려면은 이걸 꼭 알아야 돼. 자, 이건 좀 한 템포 좀 쉬어가면서 천천히 해볼게요. 우선은 도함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지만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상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에이, A의 함수값이 어때야 돼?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자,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자, 왜냐면은 어차피 여기서 정의역에서는 누구는 A 값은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 그지? 근데 A를 넣었을 때 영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야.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 요 A일 때가 함수값이 영이 돼도 어차피 요 그래프는 어때? 오른쪽부터 갈 거니까 영은 포함하지 않고 정의역에서, 그래서 얘는 항상 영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요거 좀 포인트야. 좀 잘 기억해도. 자, 밑에 있는 감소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소함수일 때는 당연히 도함수가 영보다 어때야 되겠어? 작아야 될 테고, 그지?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누구? x 중에 이제 큰 값을 봤을 때, 그죠? 그게 이제 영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자, 요 그림 봐봐. 요 그림, 요 그림에서도 보니까 감소함수니까 감소함수 중에서 이 그래프가 영보다 항상 크려면은 오른쪽에 있는 가장 값이 작지, 그지? 그럼 얘가 영보다는 어때야 돼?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이것도 여기서 같아도, 같아도 되는 이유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꽂혀 있다고, 아이고 너무 직선이다. 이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꽂혀 있다고 하더라도, 자, 여기 써볼게. 여기서 에프비는 영이 돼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정의역에서는 b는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왼쪽으로 찔끔 이렇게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어차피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이 느낌 좀 알아도, 얘네들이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려면은 증가함수에서는 x가 작을 때를 파악, 파악을 하고 감소함수일 때는 x가 클 때를 파악을 해가지고 요걸 생각해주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제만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을 또 해봐. 이것도 요놈을 부등식을 성립하는 걸 보여라 라고 할 때 뭘 볼 거냐면은 요것처럼 해볼 거야. 요것처럼. 아니, 요거, 자, 요거, 요거처럼. 요거처럼 해보면은 얘를 넘깁니다. 요놈을, 누구를? 요놈을 이쪽으로 삐용하고 넘겨볼 거야. 넘겨보면 x의 lnx 빼기 x 플러스 일, 이게 이제 영보다 어떠면 돼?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요놈 있죠, 요놈. 요놈을 가지고 증감표를 그려줍니다. 미분을 해가지고 증감표를 그려주면은 이거는 그냥 시간 관계상 컨닝하고 넘어갈게요. 요걸 그림을 그리니까 이제, 이제 증감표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벌어졌어, 그림이. 이게 이제 x가 되고 f prime x가 되고 에프엑스가 돼서 이걸 해보면은 우선은 여기서는 x가 여기 로그의 진수에 있기 때문에 x 값은 영보다는 당연히 크겠지, 그지? 그럼 영은 포함하지 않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콩콩콩 하고 해보면은 얘가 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콩콩콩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영 되고 극소값이 영인가 봐. 감소되고 증가하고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증감표를 해보면은 자, 그러고 봤더니 이게 뭐 어때? 최소값이면서 극소값이 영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 값이 항상 어때? 영보다 그래, 그래프를 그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자, 누구는 얘는 얘는 항상 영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 그래서 먼저 증명을 한 겁니다. 자, 요거는 빠르게 했고 요거는 하나 다시 한번 요건 다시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자, 요거는 지금 요거는 뭐냐면은 아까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 얘기 요 얘기를 가지고 이제 상상을 해줘야 돼. 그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얘를 왼쪽으로 넘겨도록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자, 얘는 파랑으로 다시 갈게요. 얘는 자, 봐봐. sin x 빼기 x 플러스 x 제곱이 영보다 어떠면 돼? 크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바꿔놨어. 바꿔놓고 왼쪽에 있는 요거 y를 요, 요까지 요거를 y는 sin x 요 하나의 함수로 이제 생각을 해줄 겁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얘네들 또 미분을 해봅니다. 그럼 y prime은 y prime은 cosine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맞나? 어, 이렇게 마, 맞을 거야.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요걸 빼먹었네. 여기서 정의역이 아까 여기 써있네. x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죠? 자, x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x 이제 보면은 이게 양수가 돼. 양수, 그지? x가 양수 맞나? 어. 그렇죠. 뭘, 뭐 하려고, 뭘 하려고. 아, 맞아, 맞아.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이계도 함수까지 이해해보자. 이계도 함수. 이계도 함수까지 하면은 코사인 미분하니까 이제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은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sin x가 정의역이 마이, 아니, x가 영보다 클 때 영보다는 크나 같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곱한 것도 보면 얘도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sin x 그 다음에 아마 이렇게 될 거야. 근데 거기다가 다 이를 더했대. 이를 이를 더하게 되면은 이 값은 항상 영보다 어때? 영보다 어떻다? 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음, 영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 이계도 함수가 영보다는, 자, 요게 이제 이계도 함수잖아. 그치? 자, 이계도 함수가 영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도함수 얘 이제 부호도 하나 필요하긴 한데 요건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럼 뭘 볼 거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계도 함수 값이 영보다 커. 그치? 영보다 크면은 일계도 함수 y prime은 뭐다? 이거는 자, 증가함수가 되는 거예요. 증가함수. 증가함수가 되는데 여기에서 x가 영일 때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y prime을 보니까 여기다 영을 넣어볼게요. 영. 영 넣어보면은 이게 어떻게 돼? 일이잖아. 일. 그치? 그럼 일 빼기 일에서 얘는 영 됐고 얼마가 돼? 이게 영이 되는 거야. 영. 그치? 그쵸? 그렇다고 한다면은 f prime이 증가함수면서 x가 영일 때 영이었으면은 어차피 그래프를 생각해 본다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y, 그러니까 y prime은 보는 거야. y prime의 그래프를. 그럼 영일 때 영이니까 여기를 지날 테고 그 다음에 얘가 증가함수니까 어차피 이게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렇다고 한다면은 x가 영보다 큰 거일 때는 뭐는 y는 f prime x는 영보다 어떻다? 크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다. 요거를 이제 찾아낼 수가 있어요. 이게 좀 어려웠네. 어? 요거, 요게. 자, 그럼 똑같은 방법이야. 그러면 여기서 또 봐봐. y prime, 자, 어, y prime 이게 다시 쓰자. 여기다 뭘 쓸 거냐면은 자, f prime x. 아까 요놈, 요놈 이게 y prime이 f prime x를 할게. f prime x가 영보다 큰 거를 확인했으니까 자, 여기서 에프엑스는 뭐다? 에프엑스는 또 증가함수가 되는 거예요. 증가함수, 그지? 증가함수가 되고, 그럼 이제 x가 영일 때 또 확인해 볼게요. 영일 때 자, 에프영을 확인해 보면은 아까 원함수가 어디 있냐? 요거였잖아, 그지? 여기다 영 넣으면은 영 되고 영 되고 영이지, 그지? 그럼 에프영이 영이란 얘기지, 그지? 그럼 이것으로서 마찬가지로 똑같은 원리야. 여기다 똑같이 요거를 적용을 해봐도 영일 때 에프영이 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증가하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란 얘기잖아, 그지? 그죠? 그러니까 원함수 누구는 에프엑스는 항상 영보다 어떻다라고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이렇게. 그래서 위에 있는 함수 sin x가 크다 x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어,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조금 어렵다, 그죠? 이거는 잘 이해 안 되면은 우리 어, 직접 수업할 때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